투수가 바뀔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 아웃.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삼 루, 삼루수 아웃됩니다. 공수 교대되네요. 타자에서 투수로 마운드에 나균안 선수입니다.
포수에서 투수로 최고의 투수를 꿈꾸는 나균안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